예, 하느님 방송입니다. 자, 지난 방송에서 북한 김정은 결국 허경영 선택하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윤석열로 이어져온 북한 수뇌부의 선택 결과는 수백만 아사자 속출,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올렸죠. 야, 이게 지금 제 구독자 수가 4200명인데요. 좋아요 숫자가 427, 조회수가 2700회. 예. 그리고 댓글이 66개 나왔죠. 이거는 제 예상보다 너무너무 적은 숫자예요. 이 앞전에 올린 허경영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영상은 지금 이 영상보다 한 2배 정도의 실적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그 내용보다 더 중요하다고 저는 여기고 있는데요. 지금 이 북한 김정은 결국 허경영 선택하나, 이 내용이 지금 뭐 2700회밖에 지금 조회가 안 나왔는데요. 야, 이거 뭐 심각하다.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지금 이게 뭘 뜻하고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그 깊이를 알지 못하는 것 같아서 참으로 제가 가슴이 아픕니다. 이 내용은 공유를 해서 우리나라 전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퍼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북한에까지 퍼뜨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야 돼요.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이건 좀 지난 패러다임의 사진인데요. 김정은이 축지법을 쓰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참 재밌는 내용인데요. 지금 김정은이 신격화되고 있죠. 북한에서는 김정은이 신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김정은 3살 때 운전, 9살 때 보트 조종, 허경영 그 이상. 총 150페이지 분량의 김정은 우상화 교재를 배포하고 있답니다. 김일성 솔방울 총탄 수준 주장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김일성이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고 나뭇잎으로 배를 만들어서 강을 건넜다, 이런 신격화를 했죠. 그런데 그 수준의 신격화를 김정은한테 똑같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150페이지 분량이면 어마어마한 내용이죠. 예. 그래서 김정은은 신이죠. 예. 그래서 북한은 지금 신이 지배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국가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북한은 신이 지배하고 있는데 이 한국은 도둑놈이 정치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김정은 신하고 도둑놈 문재인하고 이렇게 수교를 하면은 누가 이기겠습니까? 지금 북한에는 신인 김정은이 잡고 있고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에는 도둑놈 윤석열이 잡고 있잖아요. 모든 것을 조작으로 해서 조작으로 대통령이 되어 있는, 도둑질했죠. 대통령 자리도. 그런 도둑놈이 우리 남한을 지배하고 있는데 이 도둑놈과 북한의 신과 수교를 하고 대화를 이끌어가면은 뭐 누가 이기겠습니까? 게임은 불보듯 뻔하죠. 북한은 신이 지배하고 있고 남한은 도둑놈이 지배하고 있어요. 도둑놈이. 그러면 이게 형평성에 맞습니까? 지금 북한의 김정은을 상대하려면은 김정은 이상의 신이 상대를 해야 되죠. 그런 사람이 누구냐? 허경영이에요. 신은 신이 상대해야죠. 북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신들의 향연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도둑놈들의 향연이죠. 응? 그 도둑놈들이 향연이 어떻게 신들의 향연 국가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뜯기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북한에 뜯기지만 않았어도 지금 우리나라는 10대 강국이 아니라 5대 강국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굶주리고 있는 사람 없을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발전을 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데 북한이 계속해서 우리나라를 피 빨아먹고 빨대를 꽂아서 이 도둑놈들 대통령, 정치인들을 피 빨죠. 왜 도둑놈들이니까 꼼짝없이 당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10위권에서 계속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북한도 마찬가지죠. 북한도 피 빨아먹어봐야 언발에 오줌 누기라 그랬잖아요. 바로 이러한 것을 완벽하게 고칠 수 있는, 정상화시킬 수 있고 같이 상생해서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 신은 신이 상대해야 되죠. 자, 이 강원도민일보에서 나온 건데요. 허경영 북강원도 원산항 개발하겠다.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선 후보가 강원도 대선 공약으로 북극 항로 시대 도래에 대비 북강원도 원산항 개발과 강원 영동 지역을 잇는 국제물류벨트 조성을 약속했다.
이게 상생이죠. 남측의 토지 설비 자금 기술력과 북측의 저렴한 양질의 노동력을 결합하는 새로운 남북한 경제협력 모델을 제시하겠다는 전략이다. 이를 위해 허경영 후보는 대통령 당선 직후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정상회담을 조기 개최하겠다고도 밝혔다. 이게 바로 허경영이 얘기하는 남북한 상생 개발 발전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우리가 잘 사니까 인도주의 차원에서 북한을 지원하는 차원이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지적선하는 차원의 경제협력을 했단 말이에요. 거지적선하는 거죠. 말이 좋아 인도주의 차원이지 거지적선하는 거예요. 그걸 김정일이가 받았죠. 그래서 김정은이는 그런 김정일 시대를 종식시키고 새로운 북한 체제, 김정은 시대를 도래를 시키는데요. 그런데 그 첫 번째 작품이 문재인이죠. 그래서 문재인을 통해서 결국 강압적인 협박식 외교를 수교를 했는데 그 결과 역시 푼돈 강탈밖에 안. 북한은 1,000만 명이 넘는 아사자들이 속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북한 주민이 2,300만 정도 되죠. 근데 1,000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굶어서 지금 아사 상태에 있다. 그러면은 뭐 절반이 넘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 남아있는 절반도 배불리 먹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죠. 그나마 목숨은 연명하고 있다. 이런 차원이죠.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뭐 한 1%의 기득권층 빼고는 다 그냥 굶주린 배를 부여잡고 죽지 못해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한 사실을 김정은이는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남한에 가지고 있는 정책적인 노선을 이제 바꿔야 돼요. 네가 신이라며. 네가 신인데 지금 1,000만 명이 넘는 절대 다수가 지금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이 현상을 신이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김정은이 너가 해결해야지. 네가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네가 신이라면서. 그래서 이 돌파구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한 이가 바로 허경영 아닙니까? 신과 신으로서 한번 같이 협력, 상생 협력 개발 발전해보자 하는 게 허경영의 지금 노선이. 자, 지금 정인태 동영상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정인태가 허경영 후보에 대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죠. 아주 독종이에요.
지금 소처도 보면은 여기 빵상 아줌마가 나와요. 정인태 이놈은 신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잡신인 무속인은 믿는가 봐요. 말이 어불성설이죠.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신은 없다 그래요. 신은. 양심이 신이다 그러고, 양심이 신이고 잡신은 믿고, 도대체 니는 뭐가 정답이냐? 너의 정체가 뭐냐? 김정은이 신인데 이 신을 우리나라에 있는 문재인이나 윤석열이나 도둑놈들 아닙니까? 어? 윤석열이는 사기 조작, 달인이죠. 지금 대통령 자리도 조작으로 도둑질해서 들어간 거죠. 그런 도둑놈이 지금 북한의 김정은 신을 상대할 수 있습니까? 신은 신이 상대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신은 신이 상대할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상대해야 됩니까? 허경영밖에 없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신들의 향연이죠, 북한은. 이 신들의 향연이 북한을 상대할 수 있는 자는 허경영밖에 없죠. 그러니까 허경영이 지금 북한에다가 이런 북강원도 원산항을 개발하겠다. 이건 이제 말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김정은이가 받아들일 수 있죠. 김정은이도 신이잖아. 신인데 신이 말하니까 같이 이제 협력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김정은이 허경영을 선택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김정은이가 생각해 볼 때 문재인 도둑놈과 윤석열 도둑놈을 선택을 해가지고 해봤는데 푼돈 벌기밖에 안 되더라 이거예요. 언발의 오줌 누기. 예. 지금 결론은 지금 1000만 명이 넘는 굶어 죽는 아사자들이 속출하고 있는 게 북한의 현실 아닙니까? 아, 그래서 신이 도둑놈들하고 상대해보니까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김정은 신이 누굴 상대해야 되냐? 이제는 같은 동급의 신을 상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허경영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허경영은 지난 영상에서도 올렸잖아요. 파주 평양시, 그리고 북한의 지하자원 개발, 그리고 또 오늘 얘기하는 거, 이거 지금 북강원도 원산항 개발. 그래서 원산항 개발에서 성공하면은 북한의 제2의 원산항 같은 제2, 제3, 제4 계속해서 북한을 개발해 주겠다. 그러면서 같이 상생해서 발전해 나가겠다 하는 게 허경영의 지금 큰 그림이죠.
이걸 김정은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이 지금 북한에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조회수가 많이 나와야 돼요. 지금 뭐 2700개 이렇게 나와가지고 27,000, 27만 막 이렇게 영상이 조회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댓글이 66개인데요. 내용을 보니까 지금 이 영상에 의도하는 바를 알고 이렇게 댓글을 쓴 사람은 한두 명밖에 없어요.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적극적으로 공유도 하고 지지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